자, 오늘도 돌아온 내기빵. 자, 오백 개 걸려있고요. 어, 아프리카티비 별풍선 후원 오백 개 걸려있고, 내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엔키라 칼라그, 엔키라 칼라그 두 부위, 그리고 랜덤 옵션 관련된 내기예요. 인챈트 관련해서는 이제 육육육, 아, 육육작, 육백이가 나오면 백 개, 그래서 총 두 부위에서 이백 개고요. 육육이 나오면 육오는 무효, 오오는 제가 벌칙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내기는 랜덤 옵션. 랜덤 옵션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십삼 이상이면 후원이고요. 십삼을 넘으면 십사, 십오가 나오면 백 개 후원. 그리고 그 미치면 역시 벌칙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받는 피해 같은 경우도 역시 평균치인 칠보다 높으면 백 개를 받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낮게 나오면, 그 높게 나오면 팔, 구가 나오면 벌칙, 오, 육이 나오면 백 개 후원. 그래서 각 부위별로 이제 백 개씩 걸려있는 내기입니다. 여기서 평균치로, 어, 세 개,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실패하게 되면 제가 사다리 타서 벌칙을 수행하게 되고요. 그런 내기예요. 살짝 조금 설명드리기 어려운 내기긴 한데 어쨌든 음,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보시면 결과 보면 알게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하기 전에 하기 전에 그 제물로 쓰라고 이렇게 파카드 주셨는데 파카드 주셨는데 제가 파카드 잉크 한번 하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카드. 제가 테일즈위버 비지엠을 찾다가 아주 좋은 비지엠을 하나 찾았어요. 제목부터 마음에 드는데 럭키 가이라는 곡이에요. 이 곡을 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인챈트부터 가자! 인챈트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아카드 가자! 오케이, 터졌고요. 자, 인챈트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머리부터 갈게요. 머리부터 가겠습니다. 백이장 맞죠? 백이장 맞죠? 백이장 맞습니까? 확인 부탁드립니다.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장. 자, 육십육 뜨자, 제발! 제발 육십육 뜨자! 가겠습니다.
야, 처음부터 오 나오면 안 된다. 육 나와야지 그래도 할만해요. 그래야 이제 재밌게 하지. 오 뜨면 안 돼. 백 퍼센트 가겠는데, 이거? 느낌이 딱 백 퍼센트 가겠는데요? 일단, 일단은 엔키라 칼라그라 인챈트 비용부터 겁나 비싸요. 육백만 시든데 한 번 할 때마다. 아, 구십팔 퍼센트 왔어요. 아, 아, 구십팔 퍼센트 와버렸어. 어떡해. 자, 마지막 눌러보겠습니다. 제발 육! 역시, 역시 넥스는 날 버리지 않았어. 일단 육. 일단 육. 자, 가겠습니다. 두 번째. 아, 시드 바꿔서 올게요. 부족할 것 같으니까 시드 바꿔서 오겠습니다. 휴. 자, 두 번째 진행을 할게요. 인챈트. 머리. 가자. 이것도 설마 백 퍼센트 가진 않... 클라스. 육육작 하나 완성했습니다. 육육작 바로 붙여버렸어요. 자, 신발 바로 갈게요. 분위기 좋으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신발. 이것도 육 뜨면 진짜 육육육 뜨면 어, 이거 장난 없는데? 아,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 육육육이 계속 뜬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한번 도전해보죠. 못할 거 뭐 있습니까, 확률. 오십 대 오십이겠지 뭐. 아, 이것도 백 퍼센트다. 아, 네, 마지막까지 왔고요. 자, 누르겠습니다. 육! 아, 씨.
두 번째 도전 가겠습니다. 육 뜨자. 오는 안 된다. 오는 안 된다, 오는. 시드 아슬아슬한데? 아, 이것도 백 퍼센트 가나, 설마? 아, 백 퍼센트 가네. 신발. 와, 진짜, 제발, 오는 뜨지 마라. 부탁이다. 오는 안 된다. 제발. 육! 아이씨, 뭐야, 이게. 합쳐서 육오육오 짝이네. 하... 이제 레노프 하나 남은 거죠? 레노프 하나 남은 거죠, 레노프. 바로 가겠습니다, 레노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속이 십삼 이상, 아, 십삼을 초과하게 되면 후원, 십삼보다 십삼 미만이게 되면 벌칙. 역시 받는 피해도 마찬가지고요. 받는 피해도 팔이나, 팔이나 팔, 구, 십이 나오면 벌칙. 오, 육, 잠깐만. 애매한데? 오, 육, 칠, 팔, 구, 십이면 벌칙 받을 확률이 더 높은데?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오. 아, 이게 확률이 낮네. 잠깐만. 평균치가 아닌데? 평균치가 아닌데요? 잠깐만. 십, 십, 십일, 십이, 세 개고, 십사, 십오예요? 십사, 십오만 후원이에요? 십삼은 무승부고? 뭡니까? 십삼 포함이에요? 십삼, 십사, 십오가 십삼, 십사, 십오 걸리면 십삼, 칠 뜨면, 아, 십삼, 칠 이상 그 뜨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러면 희망 한번 써줘야지. 어, 희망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레노파다 터져도, 터지면 당연히 벌칙이죠. <laughs> 터지면 그거만큼 최악이 어딨어.
고영욱 삼십삼 님 추천 기분야.